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아침에 가서 미용실 가가지고 커트하고, 제 미용사분이 눈썹 문신 같은 거 하면 좋다고 하는데 제가 그거는 아직 생각이 없고요. 그리고 제가 좀 걸으면서 생각 정리하고 영화도 보고 운동할 겸 좀 걸었습니다. 10,000보 넘게 걸었네요. <laughs> 좀 태풍이 불어가지고 아까 치마가 뒤집혔었어요. 그래서 좀 난감했던 거 빼고는 뭐 오늘 하루는 무난무난하고 <laughs> 숨차. 마스크를 벗어야 되나 생각도 하는데 좀 요새 이제 코로나도 다시 유행하고 이제 언제 또 코로나보다 더 큰 전염병이 돌지도 모르니까 밖에 나갈 때는 마스크를 이제부터는 끼려고요. 저번에 코로나 <laughs> 두 번 걸렸을 때 그게 충격이 저한테는 약간 있어가지고 마스크 끼려고요. <laughs> 지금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네. 제가 말을 좀 많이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그 점은 여러분들께 죄송합니다. 제 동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